안녕하세요. 지원이의 담임쌤 Teacher 민입니다. 지원이가 이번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학기말 테스트를 보았는데요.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이는 이번 학기 지난 학기와 마찬가지로 8가지 질문에 답을 써서 그 답 쓴 것을 하나의 문단으로 만들어 발표하는 형식의 테스트를 보았는데요. 특히 지원이는 모든 수업 시간에도 그렇지만 이번 시험을 볼 때에도 모든 시험 과정에서 지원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특히나 매우 보기가 좋았습니다. 네, 지원이는 이번 시험에서 발표문을 거의 다 외워서 발표를 한 부분도 매우 훌륭하였고요. 그리고 각 질문에 올바른 문장 형식으로 답을 쓰려고 노력하였던 부분도 칭찬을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많이 향상된 그런 발표 능력을 보여주어서 선생님으로서 매우 뿌듯하고 기쁩니다. 다만 지원이가 조금씩의 문법적인 실수가 있었는데요. 그러한 부분은 지금 지원이 레벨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실수이고 앞으로 계속해서 학습하고 또 훈련해 나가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집중하여서 문법적으로 실수하지 않도록 그렇게 학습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발표를 하였을 때 잘 외우고 안정된 모습으로 발표하는 것은 좋았지만 조금만 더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발표를 한다면 더욱더 발표 능력에 있어서도 더 훌륭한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원이는 이번 학기 모든 수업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였고요. 그러한 부분은 모든 선생님들께서 칭찬을 하셨습니다. 지원이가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집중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서 영어 학습에 더 큰 발전을 하였으면 좋겠고, 저 또한 지원이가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